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목요일에 아침이 밝아왔습니다. 어떻게 편안한 밤 보내셨나요? 어제도 날씨의 일교차가 상당했었는데 오늘 또한 최저 영하 오 도에서 최고기온 칠 도까지 일교차가 상당히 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항상 나가실 때 따뜻하게 입으셔서 몸 건강 최우선으로 챙기시길 진심으로 바라보겠습니다. 이 몸 건강이 있어야 코인의 상승도 의미가 있는 것이겠죠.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길 바라면서 목요일의 아침은 과연 어떠한 소식들이 반겨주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시금 상승세인가 싶었던 시장이 어제 저녁부터 하락을 함에 따라 참 답답한 시장 상황들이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글로벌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이 아무리 제도권 안으로 들어가려는 상황이라고는 하지만 그럼에도 이 시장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보는 인물들은 나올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이 대표적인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미국의 전 대통령이죠. 트럼프 전 대통령의 경우 암호화폐 시장의 대표적인 헤이터로 유명하죠. 이 트럼프의 경우는 지속적으로 비트코인은 사기다라며 외치고 있는 인물인데요. 예, 오늘 새로운 소식이 나왔습니다. 암호화폐에 대해서 언급을 한 것인데 아무래도 그간 기조를 보았을 때 좋은 소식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는 암호화폐를 폭탄이라 비유를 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떠한 내용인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미 전 대통령 암호화폐 매우 위험하다. 언젠가 터질지 모르는 폭탄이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비트코인닷컴에 따르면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의 경우는 최근 자신의 에스엔에스 트루스 소셜을 통해 암호화폐는 매우 위험하다며 암호화폐의 경우는 기술주 거품은 아기처럼 보일 만큼 언젠가 크게 폭발할 것이라고 경고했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 트럼프의 경우는 나는 통화는 달러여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암호화폐의 열렬한 팬은 아니었다. 그러나 현재 암호화폐 산업은 점점 더 커지고 있으며 암호화폐 산업을 위해 아무도 무언가를 하고 있지 않다고 강조했다고 하네요. 현재 이 시장의 확장을 위해서 아무도 무언가를 하지 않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에 이 말을 탁 칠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이에 대해서 반문할 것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무엇부터 이야기를 해야 할지 참 답답할 따름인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트럼프의 말대로 정말 아무도 무언가를 하고 있지 않는다고 해도 거시 경제적인 위협 속에서 비트코인의 개수가 이천백만 개라는 수량의 제한과 더불어 사 년에 한 번씩 오는 반감기로 인한 희소성, 그 누구도 자신의 비트코인을 건드릴 수 없다는 무결점의 보안성으로 인한 독보적인 재산권의 탄생과 더불어 전 세계 누구에게든지 손쉽게 주고받을 수 있는 송금의 기능으로 인해 자연스럽게 이 시장으로 플레이어들이 몰리고 있는 중입니다.
일각에서는 비트코인을 통하여 인플레이션에 헤지를 하고 있으며 일부에서는 화폐의 기능, 또 어느 부분에서는 은행의 서비스를 누리는 기능으로서 사용하고 있는 중이죠. 이는 그 누구도 강제하지 않았으며 가치가 있는 곳으로 사람들이 몰리게 된다는 자연스러운 이치에 따라 시장이 확장되어 가고 있는 중인데요. 과연 트럼프의 이러한 기조가 바뀌게 되는 날이 오게 될까요? 현재 암호화폐 시장을 싫어하고 배척하는 인물들의 대부분의 경우는 전통자산 시장에서 큰 부를 쌓아 올린 인물들이 상당히 많, 많았습니다. 이러한 인물들은 기존의 전통자산을 측정하던 가치 측정의 방법이 이 시장에는 통하지 않으니 더욱 알아보려는 노력 없이 이러한 기조를 보이고는 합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이 일억, 삼억, 오억에 도달하더라도 쉽게 바뀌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과연 암호화폐 시장에 투자를 하는 것이 위험한 것인지, 높아져가는 경제 위기 속에 투자를 하지 않는 것이 위험한 것인지 시간이 곧 알려주리라 생각이 듭니다. 이러한 소식과 더불어서 최근 코로나의 확산으로 인한 오미크론의 변이가 확대됨에 따라 참 답답한 시간들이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미 증시와 암호화폐 시장 또한 영향을 받아 일시 하락했던 시간들이 있었는데요. 이러한 약세장 속에서도 전혀 문제 없다는 듯이 오히려 신고점을 찍은 코인이 있었습니다. 바로 루나이죠. 이 루나의 경우는 이제 또 테라라고도 불리우는데 괜시리 테라하면 저는 맥주 테라밖에 생각이 나지 않는데요. 네, 무튼 현재까지도 계속해서 상승하는 분위기 속에 루나의 가격이 백 달러를 넘기게 된다면 타투를 새기겠다는 인물이 나와 현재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과연 어떠한 인물이 타투를 새기겠다고 이야기를 하였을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디지털의 씨이오 루나 백 달러 도달 시에 타투 새길 예정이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루나가 신고가 랠리를 지속하는 가운데 갤럭시 디지털의 씨이오 마이크 노보그라츠의 경우는 백 달러를 도달할 시 이제 루나 타투를 새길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제 유투데이에 따르면 노보그라츠의 경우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외 루나의 팬으로 알려져 있다고 하는데요. 지난 삼월 노보그라츠의 경우는 루나가 백 달러에 도달하면 문신을 하겠다는 트윗을 처음 올렸었다고 하네요. 지난 삼월이라고 하면은 현재 대비 구 개월이 지난 시점인데 이를 기억하고 다시금 리마인드 시키는 것도 참 신기한 것 같은데요. 현재 루나의 경우는 코인 마켓캡 기준으로 구십육 달러에 도달하였으며 곧 있으면 백 달러를 무난하게 넘길 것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정말로 이 노보그라츠 형님께서 본인이 한 말을 지켜야 할 때가 된 것 같은데요. 과연 백 달러를 넘었을 때 한 발 빼게 될지 아니면 남자답게 정말 문신을 새기게 될 것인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소식과 더불어서 현재 글로벌적으로 비트코인을 포함한 암호화폐 시장이 제도권 안으로 들어오려는 상황 속에 많은 기관 투자자들과 고액 자산가들의 경우는 지속적으로 높아져만 가는 인플레이션의 위협으로부터 자산을 지키는 새로운 헤지 수단으로서 비트코인은 투자를 지속하고 있는 중이죠.
최근 많은 국가들이 인플레이션의 위협으로부터 참 안타까운 상황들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그중에 대표적인 국가로는 우리나라와 형제의 나라라고 불리우는 알려진 국가이죠. 바로 터키인데요. 이 터키와 관련하여 새로운 소식이 나왔습니다. 암호화폐 데이터 정보 플랫폼이죠. 코인 마켓캡에서 국가별 암호화폐 사용자 수를 조사하였는데 과연 터키가 몇 위를 했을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 마켓캡이 트위터를 통해 전 세계 암호화폐 사용자의 십육 퍼센트 이상이 터키 출신이라며 국가별 암호화폐 사용자 수 순위에서 터키가 사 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현재 터키의 상황이 정말 이러다가 붕괴되는 것이 아닐까 이제 싶을 정도로 심각한 경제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통 이 인플레이션이 오게 되면 금리를 인상을 하게 되죠. 이 금리를 인상시켜서 시장에 돈이 돌지 않게 억제함으로써 통화량 조절로 인해 인플레이션을 보통 잡는 방향으로 진행을 하게 되는데, 이 터키의 대통령인 에르도안 대통령의 경우는 도대체가 무슨 생각인지 고금리 금지는 이슬람 율법에 근거한 것이라며 리라와 같이 절하가 지속이 되든 말든 그냥 주구장창 금리 인하를 당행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터키의 재무장관은 뭐하냐? 뭐 옆에서 이야기해주고 금리 인상해야 한다, 이러다 나라 망한다 이야기를 해줘야 하는 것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겠죠. 옆에 참모들이 아무것도 안 하는 걸까요? 과연 정말 그럴까요? 당연히 했습니다. 했는데 잘려버렸습니다. 왜 내 정책 반대하냐? 너 나가라 하고 새로운 재무장관으로 이제 그 밑에 있던 재무차관이 이분을 재무장관에 앉히게 됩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분도 이제 금리 인하를 하면 안 된다라고 말을 했을까요? 과연 뭐라고 하였느냐? 문제가 없다. 지금 대통령 하는 거 문제 없다. 저금리 시행의지 확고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게 되죠. 참 무서운 거죠. 자기 상관이 금리 인상하겠다고 말하니까 잘려버리는데 어떻게 바른 말을 할까요? 이렇게 터키의 경제는 지속적으로 무너지며 계속해서 리라와 가치가 폭락을 하게 됩니다. 계속해서 폭락하니까 이제 또 대통령이 한마디 해야겠죠. 이번에는 정상적으로 뭐 인플레이션을 잡겠다며 선언을 합니다. 내가 조만간 물가를 잡겠다 이야기를 하며 어떠한 발언을 하였느냐? 신의 의지로 물가를 떨어뜨릴 것이다 라는 <laughs> 발언을 하게 됩니다. 이건 뭐 제가 지어낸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 삼 일 전 공식 연설을 통해 이야기를 한 것인데, 이렇게 되니 터키의 국민들은 어떻게 생각을 할까요? 과연 우리 정부를 믿을 수가 있을까? 이거 터키 망하는 거 아니냐? 그러면 내 재산은 어떻게 하냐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럴 바에는 차라리 비트코인을 사자라는 생각으로 엄청난 매수세가 터키에서 몰리게 되는데, 심지어 암호화폐 시장이 최근 하락세를 보임에도 우리는 구경도 못해본 십만 달러를 찍어내는 기념을 더하게 됩니다. 이처럼 가파른 인플레이션의 위협 속에 현재 비트코인의 경우는 인플레이션으로부터 자산을 지키는 헤지 수단으로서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중이죠.
이러한 모습들은 현재 터키뿐만이 아닙니다. 브라질, 퉁가, 탄자니아, 나이지리아, 아르헨티나 등등의 국가들에서 경제가 붕괴되며 이러한 모습들이 지속적으로 펼쳐지고 있는데요. 과연 지속되는 인플레이션의 위협 속에 비트코인이 어떠한 방식으로 빛을 발하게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소식과 더불어서 현재 글로벌적으로 엄청난 영향력을 가진 인물이죠. 다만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이미지가 상당히 안 좋아진 일론 머스크에게서 새로운 소식이 나왔습니다. 앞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현재 코로나의 위협이 지속이 됨에 따라 가상현실 세계에서 새로운 사회를 구축한다는 의미의 메타버스가 상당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멘텀의 증가로 인해 주식뿐만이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 또한 메타버스 코인들의 높은 상승세가 단연 눈에 띄고 있는데요. 현재 일론 머스크의 경우는 총 세 가지의 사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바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전기 자동차 분야의 테슬라, 그리고 우주산업 분야의 스페이스 X, 마지막으로는 뇌과학 분야의 뉴럴링크가 있는데요. 이 테슬라는 전기 자동차로 모르는 분들이 거의 없으실 것입니다. 이 스페이스 X 또한 우주선을 지속적으로 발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간간히 한 번씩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 뉴럴링크에 대해서는 다소 생소하신 분들이 있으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이 뉴럴링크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현재 우리는 인공지능 사회에 살고 있다고 봐도 무방한 상태이죠. 이러한 인공지능의 발전이 언젠가는 사람을 뛰어넘는 시점이 오는 특이점이 오게 될 경우 인간에게 위협이 될 수도 있기에 우위에서 밀리지 않도록 인간의 지능을 증강시키기 위한 기술로 현재 뉴럴링크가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떠한 방식으로 어떻게 인간의 지능을 높인다는 것일까요? 바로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인간의 뇌에 칩을 심어서 뇌와 인공지능을 연결시키겠다는 것인데요. 마치 공상과학과도 같은 일을 개발하는 회사인 것이죠. 이를 처음 보시는 분들은 에이 뭐 그게 말이 되냐, 뭐 무슨 뇌에다 침을 심냐, 뭐 칩을 심냐, 너무 허상된 것 아니냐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 놀랍게도 현재 동물에게 임상실험이 진행이 되었었습니다. 여기 사진 자료를 보시게 되면 돼지 한 마리가 보이실 것입니다. 여기 보이는 돼지가 그냥 돼지가 아닙니다. 무려 뇌에 칩을 심은 돼지로 이름도 있는데요. 거투르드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사월경 일론 머스크에서 일론 머스크에게 이제 트위터 하나가 올라오게 되는데 이와 함께 사진도 같이 올라오게 됩니다. 바로 원숭이가 게임을 하는 듯한 영상의 링크와 이제 일론 머스크가 이런 글을 남기게 되는데요. 원숭이가 생각으로 게임을 하고 있다라는 글을 남기게 되죠. 이 영상을 실제로 보시게 되면 처음에는 컨트롤러로 핑퐁 게임을 잘 움직이게 될 경우에 입에 물고 있는 파이프로 먹이를 주게 됩니다. 이렇게 원숭이가 게임을 아, 이제 잘 하고 있던 와중 실험을 하고 있던 사람이 와서 컨트롤러의 선을 뽑게 되죠. 그런데 선을 뽑아도 플레이가 전혀 멈추지 않으며 지속적으로 원숭이가 게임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데요.
벌써 구현이 되었다는 것이 참 놀라울 따름이죠. 그래도 일각에서는 에이 그래도 사람에게 하는 것은 위험하지 않냐, 딱 봐도 못해도 한 십 년, 이십 년은 걸릴 것 같다. 사람에게 하는 것은 아직 시기상조다라고 보통 생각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일론 머스크는 좀 달랐습니다. 뭐 삼 년 뒤에 하고 싶어 할까요? 아닙니다. 불과 얼마 전에 이야기를 한 것인데 지난 십이월 팔일 당시 내년 다가오는 이천이십이 년에 사람의 뇌에다가 칩을 이식할 계획이다라는 발언을 하게 되죠. 대상은 아직 정해지지는 않은 것 같은데 원하는 부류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내년에 심각한 척수 손상이 있는 최초의 인간에게 적용하기를 희망한다라는 이야기를 한 것인데, 또한 걱정하지 마라, 뭐 안전하다, 이 뉴럴링크 칩이 에프디에이 요구 수준보다 훨씬 높다라는 이야기도 덧붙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뭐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라면은 절대로 안 할 것 같은데요. 그래서 그런지 사실 이천십구 년 당시에는 이천이십 년 말까지 실험하겠다 밝혔었지만 이후에 이번 연도 말, 이제는 이천이십이 년으로 시기를 계속해서 무한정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안전하면 뭐 자기 머리에 한번 해보지 뭐 그거는 조금 무서운 게 아닐까 싶은데요. 안정성은 일단 그렇다 치고 실제로 동물들에게 일단 칩을 이식하는, 이식시킨 결과까지 나온 수준에서 만약 이 뉴럴링크를 통하여 어떤 원리인지는 뭐 개인적으로는 잘 모르겠지만 만약 뇌 전기 자극을 주어서 가상현실 세계로 접속을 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현재 메타버스라고 불리우는 모든 기술들을 대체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이러한 발언은 저의 뇌피셜이 아닌 일론 머스크가 직접 한 인터뷰에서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 이와 더불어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도 본인의 견해를 내비추었다고 합니다. 정확히 어떠한 발언을 했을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론 머스크, 뉴럴링크가 메타버스보다 전망이 밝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일론 머스크의 경우는 최근 한 인터뷰를 통해 장기적 관점에서 뉴럴링크를 통해 구현되는 정교한 가상현실이 메타버스보다 전망이 밝다고 생각한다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이와 관련해 그는 하루 종일 누군가가 얼굴에 우스꽝스러운 모니터를 대고 있는 모습을 여태까지 본 적이 없다. 사람들은 나에게 메타버스에 대해 많이 이야기를 하지만 난 아직도 이 메타버스라는 것을 사야 하는지는 의문이다. 또한 가상세계에서 살기 위해 실제 세계를 떠나야 하는 그런 미래는 개인적으로 보이지 않는다. 현 시점 메타버스나 웹 삼 점 영은 그저 마케팅 수단으로 들릴 뿐이다. 적어도 나는 아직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설명을 했다고 하네요. 추가적으로 이날 암호화폐를 파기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다만 정부가 나서서 암호화폐 산업의 발전을 늦추는 것은 가능하며 미국 정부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암호화폐 규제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라 강조를 또 했다고 합니다.
이 암호화폐 시장 관련해서는 뭐 그리 좋은 기조를 밝히지 않은 것이 뭐 역시나 이 시장에 대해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아주는 게 가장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것 같은데요. 참 일론 머스크라는 사람을 보면 부족한 제 머리로는 이 사람을 이해를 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어떨 때는 참 건실한 사업가의 모습이었다가 또 어떨 때는 정말 약이라도 한 것이 아닐까 의심되는 모습들도 포착이 되고 있는데 정말 사람의 뇌에 칩을 심는 일이 발생을 하게 될까요? 이에 대해서 일각에서는 뭐 베리칩이다, 사람들을 통제하려는 칩이 드디어 나왔다라는 음모론들도 나오고 있는 만큼 과연 앞으로 일론 머스크가 어떠한 행보를 보이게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암호화폐에 대해서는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어제까지만 해도 상승만 할 것 같았던 회복세를 보였던 암호화폐 시장이 안타깝게도 지난 밤부터 조금씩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연 시장의 회복세는 여기서 끝이 나게 되는 것일까요? 하지만 가격의 상황과는 무관하게 시장이 장기적인 측면 확장될 것이라는 시그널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이러한 상황 속에서 과연 암호화폐를 매도할 이유가 있을지에 대해서는 조금 더 생각해 보아야 하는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요. 절대로 단기적인 시각이 아닌 장기적인 시각으로 항상 투자를 진행하시길 진심으로 바라보겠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남은 시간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더욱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저녁 퇴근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